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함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계속해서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세상의 영광과 유혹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으로 말씀을 밝히 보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분별하며 주의 뜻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이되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옥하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아멘. 우리는 어제의 말씀을 통해 바벨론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애통하는 세 그룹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는 세 그룹 중에 상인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의 슬픔이 나옵니다. 세 그룹 중에서 가장 긴 내용을 다루고 있는 상인들의 애가가 십오 절에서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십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아멘. 땅의 상인들이 바벨론을 위해 울고 애통하고 있다는 것을, 어, 또 말하, 십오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라는 것은 이미 상인들이 십일 절에서 울고 애통한, 어, 애통했던 것을 우리가 보았기 때문이죠. 왜 십일 절과 십오 절에서 두 곳에서나 상인들은 울고 애통했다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일까요?
땅의 상인들은 땅의 왕들보다 바벨론으로부터 경제적인 이익을 더 많이 얻어서 바벨론의 멸망을 보면서 더욱 안타까워했던 것일까요? 그래서 두 번이나 강조하면서 울며 애통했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땅의 왕들은 바벨론으로부터 음행과 사치와 쾌락을 했지만 땅의 상인들은 먹고 사는 문제가 달려 있었고 상인들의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어서 바벨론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더욱더 마음이 아파서 울고 애통했다는 그러한 강조의 표현으로 십일 절과 십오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일까요? 십일 절과 십오 절에서 상인들이 울고 애통했다는 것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더 속상해서 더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서 두 번이나 표현한 것이 아니라 십일 절과 십오 절에 울고 애통했다는 것에 차이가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땅의 상인들이 울고 애통했던 이유는 어제 살펴본 것처럼 어, 상인, 어, 곧바로 십일 절 하반절에 그 이유가 나오는데, 상인들의 물건을 바벨론이 더 이상 사줄 수 없기 때문에, 바벨론의 멸망으로 인해 상인들의 물건을 더 치부할 수 없어서 울고 슬퍼했었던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상인들의 애통함은 무엇이냐면 바벨론이 당했던 그 심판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이 자신들에게도 임할 것 같다는 두려움으로 땅의 상인들은 울면서 애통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서 땅의 왕들이 바벨론의 멸망을 보면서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면서 바벨론의 멸망을 바라본 것처럼 땅의 상인들도 두려움을 느끼고 무서워서 멀리 서서 있었던 것입니다. 땅의 상인들은 애통하면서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화잇도다 화잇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요한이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을 때 바벨론의 사치와 그리고 바벨론이 축적했었던 엄청난 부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그러한 값비싼 물품들을 다루었었습니다. 그런데 큰 성 바벨론이 이 엄청난 권세와 권력과 부를 소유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한 시간에 망했습니다. 우리는 이 한 시간을 보면서 어, 아, 한 시간에, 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서 바벨론이 멸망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한 이 한 시간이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의 한 시간이 아닙니다.
한 시간으로 멸망했다라는 이 표현은 문자적인 한 시간이 아니라 한 시간이라는 것은 극도의 갑작스러움을 뜻하는 묵시적인 표현입니다. 바벨론의 그러한 멸망을 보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세 그룹이 동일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한 시간 안에 이루어졌다. 십 절 하반절에 땅의 왕들의 고백의, 고백을 보면 한 시간에 내 심판이 이르렀다. 십칠 절에 땅의 상인들도 고백합니다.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십구 절에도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의 고백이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라고 세 그룹의 공통된 고백이 바벨론의 멸망이 급작스럽게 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멸망하지 않을 것 같았던 바벨론, 크고 견고하고 누구와 전쟁에도 이길 것 같았던 그 바벨론이 순식간에 멸망한 것을 표현한 것이 한 시간 안에 멸망했다, 망했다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을 보면서 애통했던 마지막 그룹이 십칠 절 하반절부터 십구 절까지 나오는데 바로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입니다. 제가 십칠 절 하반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사람들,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아멘. 세 번째 그룹은 땅의 상인들이 바벨론과 거래했던 그 상품들을 해상에서 운송해주는 무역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연하게도 바벨론의 멸망으로 인해서 바벨론과 땅의 상인들의 거래가 끊기니까 해상 운송을 하던 이들의 일도 그러한 이익도 끊기게 되죠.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 역시 바벨론의 멸망을 보면서 이기적인 슬픔을 품었습니다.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 동정심보다 안타까움보다는 자신들의 경제적인 그 손실과 어, 불이익을 어, 티끌에 자기 머리에 뿌리면서 울면서 애통했습니다.
우리는 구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바벨론의 멸망에 슬퍼했던 세 그룹을 살펴봤습니다. 세 그룹과는 반대로 그 바벨론의 멸망을 기뻐하면서 어, 기쁨의 자리로 초대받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누군지 이십 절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아멘. 지금까지 땅과 바다가 나왔다면 이십 절을 시작하면서 하늘이라는 장소로 시작합니다. 하늘 다음에 나오는 사람들이 앞서 땅과 바다에 속한 세 그룹과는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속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들에게 십팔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 보이시면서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사랑의 음성을 말씀하셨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바벨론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 멸망의 자리에 속해서 그곳에서 멸망을 받지 말고 그 자리를 떠나 그 자리를 피해 나오라고 말씀을 하셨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그 바벨론의 심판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의 시대처럼 오늘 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매일이 치열한 영적 전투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모두 알고 있고 그렇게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내 백성아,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도 들려져야 합니다. 바벨론의 멸망이라는 같은 그 사건을 보면서 슬퍼하는 사람들이 있고 기쁨으로 초대되어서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이 실현될 때 기뻐하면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하나님의 심판이 성도에게 향하는 것이 절대 아니지만 치열한 영적 전투 속에서 우리의 눈과 귀가 어두워지지 않도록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언제든지 한 시간 안에 무너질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사라질 헛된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기뻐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날 때 그 공의가 드러남으로써 우리가 위로를 받고 천국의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과 가치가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기준 삼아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시간에 무너지는 바벨론처럼 순식간에 사라질 세상에 의지하지 않고 영원한 소망 되시고 위로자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속에서 나를 돌아보고 세상에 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음을 늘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위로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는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을 기, 어, 기억하면서 어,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사라질 헛될 것을 쫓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애통함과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즐거움을 다시금 생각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땅의 왕들과 상인들과 바다에 일하는 자들이 자신들의 유익이 사라지는 것을 보고 울며 애통했던 것처럼 우리 안에도 여전히 세상적인 욕심과 바벨론을 의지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기쁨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께 아뢰는 모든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에 선하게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의 뜻을 우리에게 밝혀주시고 그 주님의 뜻 가운데에 우리가 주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와 교통하심이 지금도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며 위로를 얻고 평안함을 얻은 모든 성도들 위해, 그 가족과 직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